안녕하세요. 발품의여왕 김미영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아파트 분양 현장은 수인선 개통으로 교통이 편리해지고 그 외의 다양한 개발 호재로 인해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화성시 봉담지구에 위치하고 있는 봉담 해모로 에듀파크입니다. 봉담 해모로 에듀파크는 경기도 화성시 봉담읍 동화리 이삼팔 다시 삼십일 번지 일원에 위치하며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십육 층의 높이의 규모로 세 개 동이 형성될 예정인데요. 공동주택과 각종 부대시설 및 상가가 들어설 계획이며 총 이백오십구 세대를 공급할 예정입니다. 해당 아파트의 경우 동탄, 봉담, 과천을 잇는 고속도로가 인접해 있으며 서부 우회도로라든지 수인선 봉담역, 병점역, 수원역, 동탄 케이티엑스, 에스알티역 등이 가까이에 위치하고 있어 서울을 포함한 수도권 전 지역으로의 이동이 매우 편리한 곳입니다. 뿐만 아니라 아파트 단지 앞에는 이마트와 하나로마트가 있어서 도보 오 분 이내면 모두 이용할 수가 있고 호수공원, 도서관, 윤건능 등의 힐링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 물론 초중고 등의 학군 또한 모두 도보 통학이 가능합니다. 지금부터 오늘 영상을 통해서는 포베이 구조의 알파룸이 하나 더 있는 팔사 타입의 유니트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상으로 보고 계신 팔사 타입의 전실에는 양쪽으로 신발장이 시공되어 있는데 오른쪽 신발 수납장의 경우 롱부츠라든지 아니면 끈을 묶어서 신어야 하는 운동화 등을 편리하게 신을 수 있도록 벤치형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 쪽에는 이렇게 또 전신 거울이 설치되어 있는 신발장이 시공되어 있어서 외출 시 우리가 외모를 다시 한번 체크할 수 있도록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신발장 안에는 우산이라든지 긴 구두 주걱 등을 보관할 수 있는 긴 물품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신발장 안쪽까지 신발 수납을 꽉 채울 수 있도록 인출식 신발 수납 공간이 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현관에서 주택 내부로 이어지는 이 공간에는 삼연동으로 되어 있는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택 내부로 들어오면 맨 먼저 메인 욕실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택 남쪽으로는 나란히 두 개의 침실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보고 계신 타입이 포베이 구조로 설계되어 있는 타입이기 때문에 남쪽으로 두 개의 침실과 거실 그리고 안방이 배치가 되어 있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침실 맞은편 쪽에는 팔십사 타입만의 독특한 특징인 알파룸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넓은 거실이 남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이 거실 맞은편 쪽은 또 일자형 구조로 주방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택의 맨 안쪽에는 또 이렇게 안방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전체적인 구조를 한번 쓱 둘러봤으니까 거실 인테리어부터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방감을 높여줄 수 있도록 거실 천정에는 우물 천정이 시공이 되어 있고 거실 아트월은 고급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 그리고 나머지 세 개의 침실 모든 바닥 인테리어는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천정을 보면 이렇게 용량이 넉넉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해당 아파트가 입지해 있는 곳은 기안, 봉담, 그리고 와우지구 등의 기존 생활환경이 형성되어 있는 곳으로 교통, 학군, 주거에 따른 편의시설들이 아주 잘 갖춰져 있는 곳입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거실과 마주보고 있는 주방 인테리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팔십사 타입의 독특한 점은 주방 옆에 알파룸이 하나 더 배치가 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보고 계신 유니트에 배치되어 있는 식탁은 육 인용 식탁입니다. 영상으로도 확인할 수 있는 것처럼 육 인용 식탁을 배치했음에도 나머지 주방 넓이는 이동할 수 있는 넉넉한 공간이 제공되고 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주방 안쪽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일랜드 일체형으로 만들어진 디귿자형의 주방 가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매우 넉넉한 큰 사이즈의 대형 주방이 설치가 되어 있고 이 아일랜드 테이블 안쪽에는 수납 공간과 함께 그리고 전기밥솥을 꽂아놓고 사용할 수 있도록 인출이 가능한 전기밥솥 자리가 확보되어 있습니다. 기존에 식탁을 사용하지 않는 분들은 이 아일랜드 식탁을 사용하시면 사 인에서 오 인까지는 충분히 둘러앉아서 식사를 할 수 있는 크기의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으로 꽉 채워진 대형 주방 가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에 배치되어 있는 조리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조리대에는 삼 구로 되어 있는 전기 쿡탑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조리대 바로 위쪽에는 또 조리 시 환기를 위한 주방 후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돌아 개수대를 한번 살펴보면 개수대 위쪽으로는 적당한 크기의 환기창이 잘 시공이 되어 있고 개수대에는 사각으로 되어 있는 스텐 싱크볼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개수대 오른쪽에는 또 이렇게 삼성 제품의 식기세척기가 빌트인 시공되어 있습니다.
맨 오른쪽 상부장 바로 밑에는 또 이렇게 주방 티비를 설치해 두었습니다. 그럼 주방 왼편에 배치되어 있는 냉장고 수납 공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고 계신 유니트에는 양문형 대형 냉장고가 빌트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윗칸은 냉장, 그리고 아래칸은 냉동실로 구성되어 있는 대형 사이즈의 양문형 냉장고와 그리고 김치 냉장고가 빌트인 설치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수납장 맨 오른쪽에는 또 이렇게 전기로 되어 있는 광파 오븐 렌지가 빌트인 시공되어 있고 위쪽 상부장과 그리고 아래쪽 하부장 모두 수납을 할 수 있도록 선반식 수납장이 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주방에 배치되어 있는 다용도실의 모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집의 다용도실에는 보조 주방과 그리고 세탁기, 그리고 수납을 위한 선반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환기를 위한 적당한 크기의 환기창도 잘 시공이 되어 있고 이 보조 주방은 애벌 빨래를 할 수 있도록 또 개수대가 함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대용량의 세탁기와 그리고 건조기 모두 설치 가능할 수 있도록 넉넉한 크기의 공간이 제공되고 있고 수도나 전기 그리고 배수구 시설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주방 옆에 배치되어 있는 알파룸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계신 이 알파룸의 경우 지금 사용하지 않을 때는 완벽하게 정리할 수 있도록 양쪽으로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필요에 따라 한 면을 개방한다거나 아니면 아예 그냥 개방을 해놓고 사용할 수도 있고 아니면 모두 닫아서 특별한 룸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이 유니트에는 홈짐을 할 수 있도록 몇 가지 운동 도구를 어, 배치를 해 놓았는데요. 이렇게 홈트레이닝을 할 수 있도록 꾸며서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 아니면 남편의 서재나 아이 놀이방 또는 주부님들의 히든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팔십사 타입의 세 개의 침실 중에서 안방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계신 이 안방에는 테라스 공간과 그리고 안방 욕실, 드레스룸 공간, 그리고 파우더룸 공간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퀸이나 킹, 그리고 매우 넓은 사이즈의 침대 모두 배치가 가능한 넉넉한 침실 공간이 제공되고 있고 안방 천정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테라스 천정에는 빨래를 말릴 수 있도록 전동식 빨래 건조대가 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침실 안쪽 공간에 배치되어 있는 드레스룸과 파우더룸 그리고 안방 욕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우더룸 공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이디 조명이 달려있는 거울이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콘센트를 꼽을 수 있도록 멀티탭이 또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화장품을 놓고 사용할 수 있도록 화장대 공간과 그리고 소품이나 기타 용품 등을 보관할 수 있도록 서랍 형식의 수납 공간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이 파우더룸 왼쪽에도 키 큰 형태의 수납 공간이 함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선반 형태와 하단의 서랍 형태의 수납 공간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드레스룸 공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드레스룸 도어에는 어, 전신 거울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우리가 외출 시 옷매무새를 다시 한번 점검할 수 있도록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 드레스룸 안쪽에는 또 이렇게 옷을 걸어 보관할 수 있도록 시스템 행거와 함께 선반 형태의 수납 공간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안방에 배치되어 있는 안방 욕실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안방 욕실 안쪽에는 샤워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변기와 세면대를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샤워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고 이 샤워 부스 안쪽에는 해바라기 샤워기가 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욕실에는 거울이 달려있는 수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이 수건장 안쪽에는 타올이라든지 바디클렌저나 샴푸 등의 욕실 용품이 쏟아지지 않도록 또 난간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기를 꼽았을 수 있도록 콘센트가 또 매립되어 있습니다. 봉담 해모로 에듀파크 아파트 단지에는 우천시 아이들이 대기할 수 있는 통학버스 정류장이 설치될 예정이며 지상에는 차가 없는 전세대 지하주차장이 시공될 예정입니다. 그럼 나란히 배치되어 있는 두 개의 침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 현재 이 두 번째 침실의 경우 서재로 꾸며져 있습니다. 서재로 꾸며 사용할 수 있는 충분한 크기의 두 번째 침실의 모습이었습니다. 이어지는 영상으로는 세 번째 침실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 번째 침실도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이 천정에 설치가 되어 있고 현재 아이의 공부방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그리고 붙박이장이 하나 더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붙박이장 안쪽에는 옷을 걸어서 보관할 수 있도록 또 이렇게 행거가 설치가 되어 있고 하단에는 서랍이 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사면으로 되어 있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이 정도 크기라면 아이의 사계절 의류를 모두 수납할 수 있는 크기이며 입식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미니 파우더룸 공간도 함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메인 욕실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욕실에는 샤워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었고 이 메인 욕실에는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욕조의 크기는 성인 남성분들도 불편함 없이 반신욕을 할 수 있는 충분한 크기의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울이 달려있는 넓은 수건장이 또 설치가 되어 있고 오른쪽에 하나 더 여분의 거울이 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수건장 안쪽에는 수건이나 바디용품 등이 쏟아지지 않도록 난간이 설치가 되어 있고 오른쪽 공간에는 또 이렇게 드라이어라든지 아니면 전기면도기를 꽂아 쓸 수 있도록 콘센트가 매립되어 있습니다. 변기와 세면대 그리고 선반턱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봉담 해모로 에듀파크 팔십사 타입의 내부 유니트를 모두 보여드렸습니다. 오늘도 발품의 여왕 유튜브 채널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